어. 이 맛있겠다.
이거 옛날에 뭐 그 사진, 옛날 감성.
감성?
옛날 맨날 이렇게 사진 찍잖아요.
맞아. 차대 코코. 차드 코코. Let me try.
어, 이게 뭐야? 메론킥이잖아. 7링깃이면 얼마지? 어, 2,300원밖에 안 하네? 우와!
오, 대박이다.
메론킥이 있어. 난 싫어요.
제인이 싫어하는 극혐 과자래요.
얘는 나 1인기셔도 안 사.
진짜?
어.
뭘 모르는구만.
음예.
웨하스 콘초. 아.
뻥이요.
아, 근데 나도 뻥튀기 좋아해.
그래, 우리 옛날 사람.
우리? 우리라고 했다.
우리라고 했다.
우리! <laughs> 우리.
따라와. 이게 좋다.
배합이 좋아?
어, 이 비계랑, 어, 우리 그때 사진.
그 비계랑? 맞지?
레전드. 이래서 다시 만나긴 하는데, 그때도 칼 왜 가져왔지?
응. <laughs> 물티슈로 가져와야 되나?
마카롱 크로아상.
맛있겠다. <laughs> 제인의 손맛이 들어간 마카롱 크라상.
좀 달다.
달아?
약간, 응. 이렇게.
약간 그 달달한 페스츄리 맛나.
맞아, 맞아, 맞아.
맛있도
400ml면 한 병 나와요? 유리병?
하나?
아, 못할 듯.
<laughs> 늘 이래서.
다음.
지금은 이제 그냥 심심하면 가는 돈돈돈끼.
그냥, 맞아.
저땐 진짜 신기했겠다. <laughs> 좋대.
귀여워. Thank you. 돼지 목살 묵은지 김치찜 이런 거 없어요?
아, 진짜 폭력적인 말하지 마요.
왕 목살 돼지 김치. 아, 맛있겠다. 아, 나 아구찜 이런 것도 먹고 싶다.
아, 진짜 그런.
족발이랑 보쌈이랑 그 비빔밥국수 없어?
아, 그거 세트 먹고 싶다.
아, 그거 한 세트잖아.
응.
아씨, 족발 맛있겠다. 우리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<laughs> 여기 살고 있어?
잘 보여?
너무 잘 보이는데?
Total? I use already 2 AL. 이게 썸머랑 시미시미 씨가 공수해온 귀한 딸기 케이크야!
<laughs> 안에 있어?
어, 이 딸기.
어, 예. 한국어도 있어?
오케이.
한국어 지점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.
그러니까 한국어 지점이 있나 봐.
오,
오, 신기하다.
우와. 말레이시아.
로딩 로딩 로딩.
Yeah, right. I think it's not that hot. Oh, the basket. Let's go. 어. 술 마시면 지겠다. 그러게. 또 개무시한다.
You can park.
Yeah. Nothing? 안 돼?
아니, 이게 안에 한 개 더 있는 것 같은데?
아, 이거 뚫어서 약간 공차처럼.
우와, 되게 깔끔하게 준다.
응.
아, 찍고 있어?
응.
귀여운 똥쟁이입니다.
쳐다본다. 어? 오지마, 미안해. 안 돼, 안 돼, 미안해. 우리 출근해야 돼. 어떡해, 어떡해, 미안해.
우리 가야 돼, 미안해.
안 돼, 미안해.
안 돼, 미안해.
나중에 보자.
엘비 왔어. 엘비 왔어. 미안해.
아니나?
Good.
Good?
Yeah. Have you ever tried?
Very. Yeah, I tried before.
Oh yeah, it's okay.
I don't like. It's almost the same.
More adult.
I drink that.
I think
I think she will change her mind after.
Yeah, I'm not sure. But now I just think, oh, I'm not ready to get married, and maybe I'm not gonna get married, but I don't know because my cousin.
Yeah, everyone don't know.
I think because she got the Mr. Right. If one day Mr. Right is come up here. 안녕하세요. 나는 신이에요. 잘 못했습니다.
잘 못했습니다.
잘 못할게요.
부탁해요.
부탁해요.
Be you. 잘 부탁해요.
잘 못할게요. <laughs> 나는 잘생긴 남자 좋아해요.